한 시민의 제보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이곳은 개발 제한구역인 계양산에서 무려 삼십여 년 가까이 운영되었던 불법 개농장이었습니다. 발 하나 딛기 어려운 사방이 훤히 뚫린 뜬장에서 거의 방치되다시피 살아가야 했던 녀석들. 여기저기 성한 데 하나 없는 아프고 병든 녀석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. 죽기 위해 태어나 죽을 차례가 되어서야 세상 밖에 나올 수 있는 이들은 식용견이었습니다.
그때 당시에는 가슴 아픕니다만 어, 갓 태어나서 눈도 못 떤 아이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태어나서 이제 어, 간신히 눈을 떠서 배로 밀고 다니는 애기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어, 가슴 아프게도 어, 구조가 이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질 못하다 보니까 야, 구름다리를 건너온 걸 보고서 사실은 슬픔보다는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이 더 많았죠. 그때 당시 <laughs> 생각하면 사실은 참 많이 미안하죠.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의 이기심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되어가는 것들이 많이 미안하죠. 예.